오늘 엄마가 죽었다. 모친 사망, 내일 장례식, 삼가 조의를 표함. 이것만으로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다. 어쩌면 어제 엄마가 죽었는지도 모르겠다.
헤르손은 엄마를 보기 위해 요양원으로 향하는 버스에 오릅니다.
흔들리는 차, 뜨거운 열기, 휘발유 냄새, 반사되는 태양. 버스로만 2시간, 내려서 2km를 더 걸어야 합니다. 이미 지쳐버린 몸, 하지만 가야만 하는 곳이었죠. 일상이라는 무거운 짐을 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 둘씩 버스에 몸을 싣습니다.
흔들리는 차,
흔들리는
뜨거운 열기,
흔들리는
휘발유 냄새,
흔들리는 나, 어지럽고 메스꺼워 구토와 두통이 길 위에 놓여 있어. 던져지고 조각이 나 상처난 돌멩이 우리처럼 놓여 있어. 흔들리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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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 위에 나 놓여 있어. 흔들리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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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 위에 우리처럼 놓여 있어. 엄마에게로 향하는 시골길, 덜컹거리는 버스 속에서 엄마에 대해 떠올려봤습니다. 유독 말이 없었고 삶의 재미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던 그런 어머니셨죠. 전쟁이라는 소용돌이 속에서 가난에 찌들린 일상을 살아내느라 이미 늙고 지쳐버린 어머니를 요양소로 모시던 날, 자주 찾아뵙기로 약속했지만 저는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. 저도 제 일상을 살아야 했으니까요.
흔들리는 흔들리는 흔들리는
흔들리는 이 길에 우리처럼 놓여 있어.
놓여 있어. 흔들리는 흔들리는
흔들리는 이 길에 우리처럼 놓여 있어.
놓여 있어.
낯선 이방인,
나는 너에게,
낯선 이방인,
너는 나에게.
낯선
낯선 이방인, 낯선 이방인.